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워낙 말을 많이 인용을 하니까 말 자르고 말꼬리 잡고 말 맡은 지난해가 이 새해는 다 말끔하게 없어지고 정말 소통이 되면서 그 소통이 공감과 이어지는, 누가 말을 하면 아 그렇구나 하는, 저렇게 아프구나, 저게 절실하구나, 이런 알아주는, 공감해주는 그런 말의 해가, 진짜 말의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경제민주화 기본법을 오래전부터 구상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개별적인 법률들이 산발적으로 좀 있죠. 그런데 그런 산발적인 법률을 넘어서서 좀 지금 경제 양극화 속에서 이 민생고라고 할 만큼 국민의 주머니가 중산층뿐만 아니라 서민, 또 중소기업, 소상공인 모두의 돈주머니가 말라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메마른 경제의, 국민 경제의 대지에 시원한 물줄기를 뿜어주는 살수차, 스프링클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메마른 국민 경제의 들판에 물줄기를 뿜어주는 스프링클러와 같은 그것이 바로 경제민주화 기본법이고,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한 먼저 그것을 들고서 새해를 좀 더 희망차게 출발하고자 이렇게 여러분께 왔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민주화는 경제의 메마른 대지에 시원한 물줄기를 뿜어주는 스프링클러와 같은 것입니다. 경제민주화는 모든 경제주체가 배려와 희생으로 상생하여 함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는 이 대한민국을 삼성과 현대만의 경제로 지탱되게 만들어 만약 삼성과 현대가 흔들린다면 마치 나라 경제를 통째로 침몰시킬 수 있는 것처럼 돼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벅차고 힘든 삶은 정부 정책에서 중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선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4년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경제민주화란 용어 자체가 실종됐습니다. 대통령이 말하는 창조경제도 바로 국민 모두가 주체가 될 때 성공할 것입니다. 배부른 재벌만으로는 창조경제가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더 이상 늦지 않게 재벌만의 경제가 아닌 모든 국민의 경제를 보살펴야 할 시점입니다. 하지만 박근혜 정부는 경제 활성화만을 강조하면서 사실상은 재벌만 챙기는 아버지 대통령 시대를 그대로 따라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경제민주화 기본법 제정은 선택이 아니라 함께 사는 대한민국을 위한 필수 과제라 할 것입니다. 따로 국밥식 한건주의식의 부처별 개별 정책이 수도 없이 양산되고 있으나 이러한 정책들이 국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평가하고 개선하는 시스템은 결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노동, 금융, 조세, 대중소기업, 교육, 농어촌, 주거 등 다양한 분야의 경제 민주화 이슈들이 대다수의 국민들에게 미칠 장단기 영향을 평가하고 개선하여 정책이 효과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경제민주화 기본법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미 2012년 8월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처음으로 경제민주화 기본법 제정 필요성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또한 그해 11월 입법 공청회도 개최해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후 총 104분의 의원님들께서 공동 발의에 참여해 주셨고 민주당에서는 전병헌, 한명숙, 문희상 의원님 등 98분이 발의에 참여를, 정의당에서도 심상정 원내대표 등 4분이 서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소속 2분도 참여해 주셨습니다. 어제 그제입니까? 김한길 민주당 대표께서 신년 기자회견에서 경제민주화 입법의 중요성을, 경제민주화를 강조하셨고 여전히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제가 발의하는 경제민주화 기본법은 당론으로도 추진될 수 있도록 어제 김한길 당대표와도 상의한 바 있습니다.
또 이 법이 단순 발의에 그칠 것이 아니고 정말 이 서민 경제, 국민 경제가 점차 메말라가는 이때에 살수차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과 또 이것에 대한 깊은 배려를 부탁드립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지요? 질문이 없으시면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런 새해 출발이 이 다음 또 후속에 우리 국민들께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알찬 법을 가지고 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